심장지키는 파수꾼. 아삭한 식감을 가진 이것. 이 음식은 어떤 음식일까요? 우리가 자주 먹는 주황색 채소 당근입니다. 오늘은 당근의 장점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당근은 베타카로틴 함량이 가장 높은 채소로 항산화 작용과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시력 감퇴 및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둘째, 당근은 심장질환과 암 예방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보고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짙은 주황색 채소가 심혈관 질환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근을 하루에 이십오 그램 사분의 일 정도를 섭취할 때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으며 한 개 정도 섭취했을 때 위험률이 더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는 혈관 내피세포의 염증과 초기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근을 먹는 효과적인 방법은 베타카로틴이 껍질 부위에 많기 때문에 씻어서 껍질째 먹는 것이 좋고, 지용성 성분인 베타카로틴은 기름에 조리하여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진다고 합니다.